우리 금융위에서도 부실기업 조기 퇴출, 상장 폐지 기준 강화, 시장 감시 체계 고도화 이런 보완 조치들을 해보겠다. 그러니까 지금 구조에서 어떻게든 조금 개선해 보겠다 이런 계획을 가지고 어, 지금 이렇게 이 운영을 개선하기 위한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, 이 코스닥의 기능적 한계를 근본적으로 해결, 해결하는 데는 부족한 것 같아요. 이게 나스닥을 보면은 독자 시장이잖아요. 독립된 시장 아니겠습니까? 근데 우리 코스닥은 거래소에 편입되어 있어요. 원래는 이게 독립시장이었는데 이천오 년도에 버블닷컴 뭐 이렇게 꺼지고 이러면서 사고 나고 이러니까 거래소에다가 편입시켜 버렸단 말이죠. 그러니까는 마치 코스피의 이부 리그, 이부 리그처럼 돼가지고, 어, 기관 투자도 약하고 또 개인들은 단투에만 이렇게 매달리고 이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아예 좀 구조를 바꿀 필요가 있겠다. 그러니까 이 거래소를 지주회사로 두고, 어, 코스피와 코스닥을 분리 독립시켜서 운영하는 것이 가장 혁신적인 방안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법안 발의했어요. 어저께 박주민 의원도 아마 제 법을 가지고 질의를 했던 것 같긴 하던데, 어, 이 코스닥을 독립적인 벤, 벤처 혁신 기업의 성장 회수 시장으로 재정립하기 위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코스피와 코스닥을 분리 독립하고 또 독립적인 시장 감시 체계를 구축하고 또 청산과 결제를 위탁하고, 어, 상장 규, 어, 규정 마련할 때 상장 퇴출 규정의 실효성을 강화하고 중복 상장 여부를 검토하는 이런 내용을 담은 법안이 발의가 되었는데, 이거, 어, 정부의 입장 혹시 갖고 있습니까? 이 법에 대한?
어, 제가 그 법 내신 거를 들었고 봤고요. 그 이전에도 전략산업 관련한 것을 포함해서 김 의원님께서 우리 경제의 방향에 그 줄기를 잡는 어떤 그런 정도 비중 있는 법들을 많이 내셔서 의미 있는 결과를 냈지 않습니까? 그래서 당연히 정부 차원에서는 김 의원님이 제시하신 문제의식에 대해서 이렇게 중하게 보면서 이렇게 국회 내에서 의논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이 코스피 오천 큰 성과인데요. 이 성과가 이른바 벤처 혁신 시장으로 이어지지 않으면은 이 자본시장의 선순환 구조가 마련될 수가 없다. 또 우리가 지금 계획하고 있는 창업국가로 도약하기 위한 그런 어떤 이 자본시장 구조 전환이 어렵다. 그래서 요 코스닥의 구조 개편 그리고 혁신, 이게 어떤 이 우리가 창업국가로 가기 위한 출발점으로 삼아야 된다. 제 의견은 예. 그렇습니다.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.
<clears throat> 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